제주시 구좌읍 송당리의 혼 독장. 독장 아랫부분이 횡허게 고망이 났수다. 안내이선한 독 몸통 하간디가 지시 뽑아전 붉은 피부가 드러낭이수다. 언매전 들개가 공격한 훈적더리우다. 이 독장딜에 들개가 나타난 건 지난 14일. 독을 물엉 돌아나는 걸 주인이 뒤늦게 발견허영 조찬했주만 이미 독장 안낸 쑥대밭이라수다.
닭 하나가 물어가지고 나가는 걸 다 올려가지고 돌로 맞히니까 겁이 나니까 내비두고 갔어요.
그 개가 엄청 컸어요? 어땠어요? 막 싸나웠어요?
뭐 싸나웠는지 안 나왔는지 뭐 어떻게 범접을 못했죠. 뭐 우린 나이 먹은 늙은이가 뭐 했어요.
신고를 받은 자치경찰이 포획틀을 설치하영 지난 16일광 19일 두 차례에 걸쳐 들개 두 마리를 포획하였수다. 밭주위를 무리지성 댕기멍 작업하는 사람을 위협하고 집에서 진루는 개를 공격하거나 사료를 뺏어먹기도 하고 골칫거리우다. 점차 야생화하는 들개는 생존 본능이 강해지멍 공격성이 높아지는디 중산간 일대는 고령층이 한 만큼 더 위협적이우다. 들개는 유해동물로 지정되지 않영 포획틀을 이용하여서만 심을 수 이신디 이 방식에 익숙한 개들이 아예 포획틀 족구띠에 오질 아니하거나 유인하기 위하영 삐어놓은 먹이만 먹엉 돌아나멍 포획이 점점 애라와점수다. 들개로 인한 피해가 해마다 되풀이되는 상황. 자치경찰은 포획 작업을 이어가는 한편 지속적인 순찰광 드론을 활용한 모니터링 등을 강화할 계획이우다. KCTV 뉴스 김경임이우다.